<clears throat>
이거를 나누면
아니, 아니야, 그냥 십분의 육 해도 되고, 그냥 머릿속에 오분의 삼이 떠오르면 오분의 삼 해도 되고,
삼 분, 오분의 삼.
약분하는 게 한번 줄었지?
네.
음,
음, 백분의 오니까 일분의 이십, 이십분의 일.
이십분의 이거를 머릿속으로 생각할 실력을 만들어야 돼요.
네.
음, 음, 잘했어요.
팔십인데? 안 나눠지죠?
음,
<laughs>
그건 그냥 해야 되겠네. 백분의 팔로 하는 거야.
백분의 팔로 할게요, 그럼.
음, 음,
은,
뭐로 해야 돼, 약분을?
이십!
음, 이십이니까 뭐로 약분해야 돼?
음, 이,
이로 해야지. 그러면
십일, 오십,
오십분의 십일, 또 <clears throat> 걔도 백분의 백이십팔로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백하고 이십으로 한 번에 할 수 있는데 뭐지? 그렇지.
사!
그게 실력인 거야. 또 음, 팔로 통째로 되나?
그쵸? <laughs> 음, 잠시만요. 계산해 볼게요.
십이에는 팔이 몇 번 들어가요?
사십팔,
십이에 팔이 몇 번 들어가요?
열네 번.
아니, 아니 여기 십이에 팔이 몇 번 들어가냐?
아, 열여섯 번. 한 번이요.
한번 써봐요.
네, 잠시만요. 예, 여기 한 번 들어가니까
일 쓰고 먼저 십이 위에다.
일,
그러면 사 남았잖아. 사십팔에는 팔, 육.
육.
그러면 팔 통째로 됐네. 그지?
네.
지우고. 위아래 또 되네.
어,
십육하고 사. 답이 사네.
십육, 사구나.
답이 사.
아, 틀린 줄 알았잖아요.
음, 그만. 요렇게 하는, 아, 그 밑에 거 외운 것도 써먹어야 되니까 해봐요. 두 개 다.
네. 야, 팔분의 삼, 팔분.
음, 그러니까 써먹어야지.
아, 이거 팔분의 삼 정확히 외웠어요, 그래도.
예뻐. 음, 그러니까 외우니까 얼마나 편해.
맞아요. 일과 팔분의 삼이니까 십일이네.
팔분의, 그렇지. 얼마나, 음, 너무 편하지?
정답은 오! 와.
자꾸 하면 이런 것들이 자꾸 많이 생기는 거야. 꾸준히 하면.
음.